이슬람의 궁극적 목표는 샤리아로 세상을 통치하며 인류가 알라의 이름에 무릎을 꿇게 만드는 것이다. 피트나가 사라지고 종교가 오직 알라의 것이 될 때까지 싸우라. 그러나 그들이 멈춘다면 알라는 그들의 모든 행위를 보고 계시느니라. 그래서 유럽의 경우를 보면 무슬림들이 샤리아로 다스리는 세상을 만들어야 한다는 자신들의 목표를 숨기지 않는다. 샤리아가 유럽을 지배할 것이다. 너희 아내와 딸들이 무슬림 자녀들을 낳을 것이다. 이런 끔찍한 구호들을 외치며 행진하는 것을 경찰들은 둘러서서 보호해주고 있다. 이슬람의 궁극적 목표는 샤리아로 다스리는 세상을 만들자는 것이다. 영국에서는 이미 이슬람 율법으로 재판하는 샤리아 법정을 85개 이상 여러 도시에 세워 운영하고 있다. 무슬림들은 어떤 나라에 가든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샤리아 법을 그 사회에 적용시키기 원하며 이를 성취하기 위해서 조혼, 일부다처 등의 샤리아를 활용하여 인구를 불려나가고 있다. 즉 수쿠크 등 이슬람 금융은 돈을 이용하여 샤리아 통치를 가능케 하는 수단이며 할랄 인증은 음식을 이용하여 샤리아 통치를 시도하는 방법으로 이용되는 것이다.